아, 우와. <laughs> 코코몽 키즈툰 전화 예절.
<laughs> 너무 재밌어, 아로미. 종이컵을 대고 이렇게 여보세요 라고 말하면 우와, 신기해. 목소리가 들려. 아로미는 역시 똑똑해.
아유, 대체 언제적 종이컵 전화기야. 이 발명왕 코코몽님은 스마트폰 장난감이 있지롱.
스마트폰이면 뭐해? 코코몽은 전화 예절은 잘 알고 있나 몰라?
그거야 그냥 받고 걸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로미, 부러우면 부럽다고 솔직하게 말하시지.
싸우지 말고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. 전화 예절 퀴즈 대결을 해보는 건 어때?
그래, 좋아. 그럼 해보자고.
나도.
문제! 전화를 걸 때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?
여봐라, 두콩이를 바꿔라.
안녕하세요. 두콩이 친구 아롬이라고 해요. 혹시 두콩이 있나요? 있다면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정답! 전화를 걸기 적당한 시간은 언제일까요?
늦은 저녁 시간과 이른 아침 시간을 제외한 시간에 전화를 걸어요.
아로미 또 정답! 전화를 잘못 걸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냥 팍 끊어버리면 되지.
전화를 잘못 걸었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으이구, 코코몽. 이래서야 뭐 게임이 안 되잖아.
아하, 그럼 아로미, 이 문제는 좀 어려울걸. 공공장소에서는 전화를 어떻게 받아야 할까?
씩씩하게? 야외는 시끄러우니까 당연히 큰 소리로 받아야지. 여보세요!
아, 이건 나도 좀 헷갈리는데.
아니야, 얘들아. 공공장소에서는 조용히 전화를 받아야 해. 전화 예절이긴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들과 하는 인사와 똑같은 거야. 서로 보이지는 않지만 예의를 지키는 거지. 전화를 걸 때도 마찬가지야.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? 다음에 또 통화해요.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.
와, 전화다.
코코몽, 이번엔 잘 받아봐.
여보세요? 안녕하세요? 냉장고 나라 코코몽네 집입니다. <laughs>
아, 이 몸께 아주 예의가 바르구나. 아주 좋은 자세야.
에이, 세균킹! 이번엔 또 무슨 속셈으로 전화한 거야? 너 내가 나한테 전화하지 말랬지? 그리고 넌 전화 예절 모르냐?
아유, 저 둘은 정말 못 말려.
전화 걸었으면 네가 누군지 밝혀야지. 암튼 넌 전화 예절부터 바꿔야 돼. 배우라고.
아로미 안녕.
<laughs>
캐로 안녕. 아그리도 안녕. 와! <laughs>